안녕하세요. 일산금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신축년 양력이죠. 양력 개띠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이신 분들이 12월에는 이직이라든지 업종 변경이라든지 학업하시는 분들 진로 변경이라든지 학과 과목의 변경이겠죠. 아니면 편입이라든지 그리고 이사 같은 그런 문서의 변화 변동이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꼭 문서의 변화 변동이 아니더라도 내 마음에서 그런 움직임이 들어오는 시기다라고 보여집니다. 내가 기존에 해왔던 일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하고 새롭게 다시 시작하거나 쉬었던 공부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기다, 그렇게 보여지세요. 물론 나이대에 따라서 그리고 개인의 사주에 따라서 운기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개띠의 12월 그 띠로 봤을 때 운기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으로만 생각하고 준비하고 계셨던 그런 부분들 중에 이직이라든가 이사라든가 그리고 변동수, 내가 부서를 바꿔서 간다든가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 품목을 바꾼다든가 업종을 바꾼다든가 장사하시는 분들 마찬가지예요. 그런 수가 들어와요. 그러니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내 사주를 보셔야지만 정확하게 진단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만약에 그런 상황이시라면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아보고 결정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12월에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부분 말씀드릴게요. 문서의 이동이라든가 변화 변동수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나 사람들과의 다툼수, 이별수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물론 내가 이직이라든지 이사라든지 변화 변동이 생기면 당연히 내 가까웠던 사람들과 이별수가 들어온 건 당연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런 이별이 아니에요. 나와 어떤 인연의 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의 이별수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28세 갑술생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내년도가 2022년도 임인년에 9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 양력 12월이면은 음력으로 하면 동짓달이에요. 11월 운기가 이렇게 바뀌는 시기예요. 동짓달부터 내년에 운을 받는다라는 얘기 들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그 9수의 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9수라고 해서 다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아홉수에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잘 되다가도 끝이 약해진다든가 그런 운기가 들어올 수가 있고 어떤 끝에 가서 변화 변동의 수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은 잘 되더라도 끝마무리를 잘 하셔야 돼요. 아홉수 때는. 그 부분 참고하고 들어주시고, 이분들은 12월 지금 이 시즌에서 뭔지 모르게 고집이 생기고 내 주장을 내세우는 그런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과 아니면 그 상황과 부딪힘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 부분 여러분 특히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여러분들 문서의 운은 약해요. 12월 달에 뭔가 새로 잡으려고 하는 문서가 있다면은 그 기운이 좀 약하다. 그래서 진행은 하되 말씀드렸듯이 끝에 가서 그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직이라든지 이동이라든지 이런 문서의 변화를 갖고자 하는 분들 계신다면 조금 신중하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실패수가 조금 들어오거든요. 여러분들이 휴식기가 좀 길어지거나 아니면 일을 좀 잠시 쉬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힘들고 버거워도 그 자리에 조금 더 계시고 이동수는 조금 무리다. 그러니 있는 자리에서 내가 너무 주장 세우지 마시고 사람들과 부딪히지 마시고 그렇게 좀 잘 버텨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학교 공부도 될 수가 있고요. 자격증 준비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대학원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고요. 취업 시험을 준비 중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분들 12월에는 기운이 약해요. 문서 잡는 게. 그래서 12월은 조금 더 준비하고 재정비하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조금 마음적인 스트레스를 덜 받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12월 운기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이렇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 그 부분들에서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조심하실 것이 여러분들 건강수, 사고수가 좀 보여요. 그래서 외부로 이렇게 많이 다니는 분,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은 뭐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도 뭐 물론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간에 외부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 특히 더 조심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40세의 임술생입니다. 이분들 역시 12월에 문서의 변화 변동수가 좀 들어오세요. 그 변화 변동이 내 자리에 이동수가 있다면 상하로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좌우로 이동을 하거나 이렇게 보여져요. 물론 각 위치에서 업에 따라서 그리고 하는 일에 따라서 이동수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상하로 움직이는 것도 보이시고 좌우로 움직이는 게 보이세요. 멀리 간다라는 개념보다 다시 말씀드리면 직급의 변화가 생기거나 부서 간의 이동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업무, 그 업무의 변동사항이 들어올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승진운도 나쁘지 않다 그래요. 승진 준비하시고 있는 분들 계신다면 조금 더 화이팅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장사라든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분들 중에 혹시 신규로 또 오픈을 한다든가 확장을 한다든가 이렇게 가게를 늘리려고 불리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손해수가 좀 들어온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 신중하셔라라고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새롭게 또 매장을 하나를 더 분점식으로 오픈을 한다든가 지금 있는 현재 매장을 조금 더 확장해서 넓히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상담을 받아보시고 내 운기에 맞는 때가 있어요. 그 시기를 받아서 그때쯤으로 변경을 좀 하시고 계획을 좀 수정하셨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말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문서의 이동수는 분명하게 있어요. 투자라든지, 그러니까 내 돈을 더 투자해서 뭔가를 확장을 한다든가 넓힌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 지금은 확장을 하고 넓힐 수는 있어요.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를 유지하기가 버겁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 이번에 들어오는 문서의 변화 변동, 이동수 이런 것들은 좀 신중하셔라라고 말씀드릴게요. 들어오는 운을 잡는 운은 나쁘지 않아요. 할 수는 있어요. 내가 뭐 여건이 되는데 못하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끝까지 이끌어가기가 버겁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까 좀 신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문서의 이동수가 들어올 때 내가 뭔가 하나 잡고 싶어, 뭔가 하나 뭔가 바꾸고 싶어, 이런 마음들이 또 강하게 들어오시는 분들, 어떤 거라도 뭔가를 하나를 해야 되는 분들, 그렇게 해야지만 직성이 풀릴 분들, 그런 분들은 매장을 넓히거나 확장하거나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업종이라든가 업종을 바꾼다든가 아니면은 취급하는 품목을 조금 살짝 바꿔보시는 거, 전체를 바꾸라는 게 아니에요. 일부를 이렇게 조금 변화를 줘보시라는 거예요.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그 변화 변동의 운기를 잡아가고 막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여러분 제가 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기억하시고, 내가 무리해서 새롭게 더 확장하려고 하는 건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52세 경술생입니다. 이분들 중에 뭔가를 하려고 시작을 하시는 분들, 뭐 사업이 됐든 아니면 직장생활 이직이 됐든 뭐든 간에 포함이에요. 그런 분들은 내가 지금 어떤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12월에. 그래야지만이 2022년도 내년도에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조금 덜 하겠다 그래요. 그리고 어려움이 있어도 여러분들이 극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행이 조금 늦어져서 내년까지 미뤄지거나 이렇게 끌고 간다면 여러분들이 답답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계획이 무산이 되거나 아니면은 내년 1년을 더 계속 그런 계획을 세우면서 지내야 되는, 상반기 지나서까지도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생소한 거, 내가 잘 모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는 손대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 잘 아는 일들, 이런 것들을 내 업으로 삼거나 내가 그 일을 계속해서 이어서 가셔야지, 내가 해보지 않았는데 누군가의 권유에 의해서 아니면 이걸 하면 괜찮겠지라는 그런 생각으로 진행을 하셨다가는 여러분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손해수가 들어오고 실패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사업이라든지 장사라든지 이런 문서를 잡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물론 피치 못하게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나와야 되고 뭔가를 새로 시작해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야. 그러면은 하셔야 되겠죠. 하셔야 되겠지만은 내가 안 했던 일은 손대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럴 바엔 차라리 내가 앞으로 할 업종 그쪽에 들어가셔서 좀 더 배우시는 시간을 차라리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 시스템을 좀 알아가시고 운영하는 방식을 알아가시고 조심해야 될 거, 내가 이거 놓치고 가면 안 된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가 전혀 경험이 없고 모르는 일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동업을 하는 그런 문서를 잡는 거는 좀 신중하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 움직임 들어오는 건 분명하게 맞고, 내가 이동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도 맞아요. 그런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가 뭔가 모르는 일은 하지 마시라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64세 무술생입니다. 이분들은 몸수가 좀 안 좋겠다 그래요. 건강수라든가 사고수라든가 그런 것도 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 조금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12월에는 내가 어딘가를 이동을 하고 외출하고 그렇게 하는 중에 충돌수, 어딘가에 부딪히는 거죠. 꼭 뭐 차 부딪혀 사고 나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몸으로도 어딘가에 부딪힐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작은 상처라도 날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낙상수, 낙상수라고 그래서 꼭 높은 곳에서만 떨어지는 거 아닌 거 아시죠? 그냥 발목 삐끗해서 넘어지는 것도 낙상수라는 거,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운전하시는 분들 특히 조심하시고, 과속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운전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길을 가다가도 잘못하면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낙상수도 좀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조금 몸수로 좀 고생하실 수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금전운이라든지 문서운이라든지 이런 건 나쁘지 않아요. 지금 현재 있는 금전이라든가 이 문서를 지키는 것이 관건이 될 수가 있어요.
지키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되겠다. 새로운 문서를 잡거나 뭔가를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것보다는 있는 자리에서 조금 넓히거나 이렇게 변화를 주셔라. 업종 변경이 되었던 품목 변경이 되었건 아니면 가게 옆에 자그마하게 뭔가를 조금 더 추가적으로 놓고 진행을 하시든 그 터에 이렇게 움직이셔야지 금전운은 여러분들이 내가 움직이는 만큼 들어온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금전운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사고수로 금전이 나갈 수가 있고요. 아니면 뭔가 새롭게 시작한다고 이렇게 투닥거린다 그래요. 왜 그 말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투닥거리다가 내 금전이 쓸데없이 나가는 일이 있겠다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76세 병술생이신 분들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내가 그동안에 했던 만큼 거두는 것이 있는 달이다 그래요. 그것이 꼭 금전뿐만이 아니에요. 인간의 덕도 포함이 됩니다. 누군가의 덕을 받는 것도. 그러니 인간관계에서 순응할 것은 좀 순응하셔라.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기를 권해드릴게요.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일에서든. 걱정이 조금 앞서요. 성격이 여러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내 건강을 조금 해치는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 내 뜻대로 되지 않은 일이 있더라도 조금 마음 내려놓으시고 서두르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문서의 이동수가 보여요. 놓아야 되는, 내 손에서 나가야 되는 그런 이동수거든요. 내가 뭔가를 놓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잡고 가려니까 힘이 들다, 애가 탄다, 그런 느낌이 들어와요. 그게 어떤 것이 되었든 간에 재산에 대한 그런 문서일 수도 있고 인간에 대한 문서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 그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놓을 거는 조금 놓으셔야 되겠다. 그래야지만이 내가 건강을 지킬 수가 있겠다 그래요. 그걸로 인해서 몸져 눕는 일이 있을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 건강을 먼저 좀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사람 문서가 가장 크게 들어와요. 사람에 대한 문서. 그게 뭐 새로운 가족이 들어오거나 집안의 자손이 출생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혼의 문서이거나 아니면은 재혼의 문서이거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런 부분에서 어떤 문서의 움직임이 보인다라고 보여지니까 여러분 조금 놔야 될 거는 여러분 좀 놓으시는 게 여러분들 좀 편하실 수도 있겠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날씨가 많이 좀 추워졌어요. 건강들 조심하시고 신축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12월 제가 운기를 말씀드리고 있고 이 방송을 보실 때쯤이면 아마 12월일 거예요, 여러분. 어쨌든 하시는 일 잘 마무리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2022년도 임인년도 개띠 상반기 운세를 가지고 다시 인사드릴게요. 얼마 남지 않은 신축년이지만 여러분들 하시는 일 무탈하게 잘 마무리 되시기를 바라고요. 마음속에 가졌던 작은 소원이라도 그래도 하나 정도는 이루고 가는 그런 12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